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밥은 챙겨 먹고 다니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소울 나이트 프리퀄이라는 게임. 먼저 캐릭터 생성. 얼굴, 머리 컬러를 선택할 수 있고 성별도 선택 가능. 머리는 어떤 게 있나? 대머리 같은 거 없나? 어? 대머리 있다. 얼굴은 다 거기서 거기니까 그냥 요런 걸로 웃고 있는 얼굴. 그리고 항해 시즌이란 게 보이네요. 시즌마다 새로운 콘텐츠 또는 메커니즘 점점점. 아, 시즌 제로 게임이 진행되는구나. 닉네임은 소나프 겜생. 직업 선택. 직업이 있네. 전사, 궁수, 폭풍술사, 소환술사. 소환술사는 골드 훈장을 통해서 잠금 해제가 된다고 하네요. 이게 좋은 건가 그러면은? 호위, 도둑, 화염술사까지 이렇게 직업이 있는데 어떤 걸로 해볼까? 도둑이 조금 끌리네요. 도둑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이, 대머리 너무 눈부신데? 오늘 수련은 여기까지 하자. 응, 멋진 기사가 되기 위해 매일 열심히 수련해야 해. 난 멋진 도둑이 될 건데. 꼬르륵 배고프다. 어서 밥 먹으러 가자. 어이? 앞쪽에서 무슨 소리가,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 빨리 가보자. 헤, 이젠 도망칠 곳이 없지. 감히 내 점심을 훔쳐먹다니 딱 걸렸어. 도시락이 생선이 왜 자꾸 사라지나 했어. 따끔하게 혼내줘야지. 야옹. 도둑고양이구나. 악명 높은 패도 기사단이야. 작은 동물을 괴롭히다니. 그만둬, 그 고양이를 놔줘. 이 꼬맹이들은 또 뭐야? 우린 꼬맹이가 아니야. 그리고 제대로 된 어른이라면 동물을 괴롭히지 말아야지. 자세히 보니 칠스테드 마을의 아론과 소나프 겜생이잖아. 오늘도 바보처럼 수련이란 걸 했어. 내가 기분이 안 좋거든. 너희들 아주 제대로 걸렸어. 그냥 두드려 패주지 그냥. 소나프 겜생 아직 전투에 익숙하지 않지. 왼쪽에 방향키로 이동하고 오른쪽 버튼으로 공격해봐. 우리 힘을 합쳐 패도기사단을 두드려 패자. 응, 그래. 아이, 눈부셔. <laughs> 왼쪽 밑에 게임패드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 오른쪽에 공격 버튼, 스킬 버튼, 물약 버튼도 있지만 지금은 쓰면 안 되겠지. 아껴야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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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게 바로 우리 훈련의 성과야. 젠장, 꼬맹이들 주제에 꽤 하는군. 명심해, 다음에 만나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악당들의 레파토리. 아이, 빨리도 도망치네. 야옹아, 괜찮니? 야옹. 다친 곳은 없는 것 같아 다행이다. 참, 방금 소나프 겜생 레벨업 했어. 왼쪽 상단 상태란을 터치해서 가방을 열어봐. 아, 이게 가방란이었어? 응? 진짜 가방이네? 저거 피랑 마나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가방. 그리고 캐릭터 스탯창. 스탯을 또 찍는 거구나. 레벨업하면 스탯 포인트를 얻을 수 있고 스탯을 분배하는 거. 나는 도둑이니까 민첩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 민힘 민힘 2대1 정도? 스탯 몇 있어 지금? 몇 있냐고? 찍기 전에는 몇 있는지 안 알려줌. 2대1 요렇게 찍어 나가야지. 211 찍을까? 지능도 조금 필요할지도. 그렇다면 211. 이렇게 스탯을 찍으면 능력치가 늘어나겠지 물론. 아론, 소나프 겜생, 너희들 여기 있었구나. 한참 찾았단다. 마을이장, 여긴 어쩐 일이세요? 무슨 일 있어요? 쿨럭 그래. 악견단이 메이의 물건을 뺏어가서 메이 혼자 악견단을 쫓아갔단다. 상대 머릿수가 많아 혹시 무슨 일이 생길까 걱정이 되는구나. 또 악견단 그 자식들이에요. 어서 메이를 찾아야겠어요. 그래, 너희 셋은 어릴 때부터 함께 자랐으니 메이는 너희들에게 맡기마. 맡겨주세요. 반드시 메이를 찾아올게요. 소나프 겜생 가자. 이렇게 해서 메이를 찾으러 모험을 떠나는 건가?
저 앞에 메이가 있을 거야. 어서 찾아보자. 다음 층으로 통하는 길을 찾아보자. 아, 층도 있구나. 요거 뭐야? 요런 거 먹는 거 아닐까? 그렇지. 늑대? 늑대 두드러 패. 요런 거 먹어주고 다 그냥 두드러 패. 스킬도 써주고 막 그냥 다 그냥 보이는 모든 것들을 다 두드러 패. 이런 상자 열어야지. 오오오오 오, 템도 먹네? 템 바로 장착하는 건가? 스킬 화면. 스킬 아이콘 터치해서 확인할 수 있고 레벨업 할 수 있고 스킬 포인트 소모해서 스킬 배우고 막 그러는 거네. 그리고 설정 이런 것도 있네. 자, 다음 층 입구 찾아야지. 찾아야지. 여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 뭐야 이거? 아, 요런 것도 먹어야지. 죽어 죽어 이 늑대들 그냥 다 죽어 그냥. 내가 악당 같지 왜? <laughs> 아직 진정한 도둑의 스킬을 못 배운 것 같아. 이 스킬 못 배워먹은 도둑아 죽어 그냥 다 그냥. 우와, 많다. 하지만 나에겐 물약도 있고 내 동료도 있지롱. 다음 층 도대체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다음 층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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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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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게임은 게임패드로 해야 재밌겠다. 혹은 이제 모바일로 폰으로 딱 자세 잡고서 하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이런 거 다 주워 먹어야 되나? 그런가 본데? 이런 것도 이렇게 꽃도 썰어줘야 돼. 다음 층 도대체 어딨어 이거? 자꾸 서버가 이러다 진짜 튕기는 거 아니야? 오픈 첫날인데 서버가 계속 먹통이더니 지금도 이렇게 터질라 그러네. 손아프 겜생 장비 인연 효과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얘는 왜 반말했다 존댓말했다 그러는 거야? 버프 아이콘을 터치해 사용해보세요. 어디? 아, 요거 장비 인연 버프 그리고 인연 포인트. 요런 게 또 있구나. 2개 이상의 인연 포인트를 모으면 장비 인연 효과가 발동. 조합 방법을 모르겠다면 세트 장비를 장착. 나는 조합 방법을 모르지. 그러면 그냥 세트 장착하면 되겠네. 그건 어떻게 하는 건데 근데? 그걸 알려줘야지. 아, 저런 거 그냥 지나갈 수가 없단 말이야. 내 성격상. 다 뽀개고 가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다 그냥 다 털어. 근데 대부분 아무것도 안 나옴. 요건 뭔가? 영웅 조각상 버프 같은 걸 받나? 근거? 조각상 효과 획득. 무슨 효과인지는 안 알려줌, 안 알려줌, 안 알려줌. 여기 보면 뭐 효과가 적용된 것 같긴 하네.
여기가 다음 층이군. 두목님, 제 말이 맞았죠. 그 어린 마법사가 갖고 있던 석판은 기계가 맞았어요. 이게 바로 전설의 기계. 비싼 값에 팔 수 있겠어. 나는 이제 부자야. <laughs> 두목님, 나는이 아니라 우리가 맞지 않나요? 이봐 악견단, 내 물건을 돌려줘. 오, 칠스테드 마을의 꼬맹이 마법사로군. 감히 내 구역에 찾아오다니 간도 크구나. 헛소리 말고 빨리 내 물건을 내놔. 호되게 혼내주겠어. 헤헤헤, 큰소리 치기는 이 석판을 돌려받고 싶어? 내게 과연 그럴 실력이 있을까? 젠장, 머릿수가 너무 많아. 저기 봐, 메이가 저 앞에 있어. 어서 가보자. 스토리도 아기자기한 게 볼만하네. 메이 괜찮아. 아론 소나프 겜생, 너희들이 어떻게 여기에? 헤, 꼬맹이가 둘 늘었군. 우린 꼬맹이가 아니야. 오늘따라 왜 자꾸 우리더러 꼬맹이래. 헤, 그렇다면 너희들도 같이 혼내주마. 저 녀석들에게 본때를 보여줘라. 악견단 두목. 전투가 시작되는군. 이거 뭐 이게 뭐 그냥 뭐 막 그냥 그냥 막 그냥 때리면 이기겠지. 그냥 막 그냥 피가 좀 다네. 그럴 때는 물약을 먹으면 되지. 이거 뭐야, 저 뒤에 있는 애. 요런 애들부터 쳐줘야 돼. 요런 것들. 3대1인데 이거 지겠어? 물약 먹자. 죽겠다 죽겠다. 죽어라 이 악견단 두목. 레벨 3. 오, 템 많이 나왔다. 아이, 그만 돌려주면 되잖아. 후, 드디어 이 나쁜 놈들을 정리했어. 다행히 석판은 무사해. 이건 네가 항상 갖고 다니던 석판이잖아. 악견단이 왜 이걸 노렸지? 이건 대주술사 선생님이 내게 주신 기계야. 엄청 중요한 물건이라고 하셨어. 어디에 쓰는 물건인진 모르겠지만. 대주술사? 설마 오늘 행방불명됐다고 공지한 그 대주술사? 행방불명이라니 아직 정신을 못 차렸나 보네. 아니 잠깐만, 나도 오늘 본 거야. 자, 여기 공지를 보라고. 만화석이 누군가에 의해 파괴됐고 수호자 대기사와 대주술사는 행방불명이다. 이럴수가. 이건 가짜야 너희 자식. 으악, 도망쳐. 메이, 악견단의 말은 신경 쓰지 마. 분명 가짜일 거야. 마을 이장이 널 기다리고 계셔. 어서 가자. 이번엔 살려주마. 우린 마을로 돌아가자. 이제 마을로 가는구나. 요거 먹고 가야지. 후화 보물함. 클리어하면은 요렇게 여러가지 아이템들 먹고서는 돌아가는 건데 다 먹고 가야지. 다 줍줍하고서는 돌아가자. 포탈을 통해서 마을로 뿅. 휴, 겨우 돌아왔네. 어라, 게시판 쪽에 사람들이 모여있어. 뭐 대충 봤으니까 일단 넘기고. 빨리 보는 것도 있네. 진작에 빨리 볼걸.
근데 이렇게 보느니 그냥 넘기는 게 낫지. 기사단의 이름을 바꿀 수 있구나. 겜생 기사단 해야지. 그러면 겜생 기사단 좋은 이름이야. 우린 이제 겜생 기사단이야. 그래. 기본적인 튜토리얼이 끝난 듯. 이곳은 기사의 집. 그래서 뭐 하는 건데 이거 도감이 보이고 마네키네코? 뭐야 저건. 뭔데 넌? 이상한 마네키네코 장식이다. 뭔가 넣을 수 있을 것 같다. 몰라, 안 넣을 거야. 나가볼까? 자유로운 모험을 할 수 있고 포탈이 있고 포탈로 모험을 떠나자. 우편함. 패키지 코드? <gasps> 요걸 또 알려주네. THX4allGP. 왼쪽 하단 선물 코드 버튼을 클릭하고 어딨어? 여기다가 THX4allGP 요걸 입력하면 뭘 준다 이거지. 얍. 아, 오류를 줬어. 오류를 줬어. 아, 주는구나. 오, 주네. 약간 오류가 있었지만 요런 것들 받을 수 있다는 거. 엄청 많이 주는 것 같은데 두 번은 안 주겠지? 출석 보상 받아주고 여기 포탈로 월드맵 여행을 떠나는 거고 상점인가? 편의점. 장비와 물약 사고팔고 하는구나. 근데 템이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쁜지 그걸 모르겠는데 하나씩 보면서 구린 거는 폐기시켜야겠지? 궁을 쓸 수가 있나? 궁수가 아닌데? 요거는 요게 더 좋고 이런 식으로 장비를 해줘야겠지? 여기에도 효과가 붙어있네? 주스 같은 것도 있고 물약. 스포가 있으니까 찍을 수 있는 거 찍어보자. 도둑의 이 스킬 포인트를 사용해 스킬을 해금. 요걸 일단 찍어볼까? 이렇게 찍고 된다. 요걸 배워줘야지. 이렇게 꽂아주고 밑으로 나가볼까? 아, 차례대로 스테이지를 진행해야 되는구나. 남부초원 지역 레벨 2 하면은 이제 스토리가 나오면서 또 진행을 하는 거지. 차지 공격. 오, 차지 공격. 이압. 단검 던지기. 좋았어, 좋았어. 스킬들 중간에 어떻게 나가나? 못 멈추나? 마을로 이동 버튼이 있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